잠시 후 안동MBC 뉴스투데이를 보내드립니다.
천년의 시간을 품은 땅, 오랜 전통의 숨결이 살아있는 경상북도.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져 세계를 향해 퍼지는 울림. 어제의 가치가 오늘의 혁신을 만나 내일의 미래를 그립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K 콘텐츠의 보고. 가장 한국적인 도시, 가장 세계적인 도시, 경북. 이 캠페인은 경상북도와 함께합니다.
배움이 움직이는 순간 미래가 펼쳐집니다. 교실을 넘어 현장에서 스스로 배움을 찾는 인재. 자기주도적 교육으로 성장하는 글로벌 인재의 산실. 경험이 힘이 되고 역량이 길이 되어 현장이 선택하는 인재를 만듭니다. 이 캠페인은 미래를 준비하는 안동과학대학교 대학혁신사업단과 함께합니다.
바쁜 하루 속 떠올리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고향 같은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 전한 따뜻한 사랑은 사람들의 발걸음에 활력이 되고 지역의 문화가 이어지고 지역의 일상이 더 풍요로워집니다. 당신이 보낸 마음 하나가 고향의 내일을 환하게 비춥니다. 고향사랑 기부제. 머물고 싶은 곳에 따뜻한 사랑을 보내주세요. 이 캠페인은 긍정의 힘, 예스문경이 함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5일 월요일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의 아침 기온은 대부분 영하권 보이며 쌀쌀합니다. 낮 기온은 오르지만 바람이 강해 추위 대비 잘하셔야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유하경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내일까지 아침에는 다소 쌀쌀하겠습니다. 북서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의 영향으로 아침 기온 영하권 보이는 곳 많은데요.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0.4도, 김천은 영하 6도, 안동은 영하 4도, 포항은 0.2도로 대부분 지역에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낮에는 최고 10도 안팎으로 평년보다 높겠는데요. 다만 낮과 밤 기온차가 큰 가운데 찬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게 느껴지겠습니다. 오늘 새벽까지 울릉도와 독도에는 5mm 안팎의 비 또는 눈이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주말에 내린 비 또는 눈이 얼어 빙판길과 도로 살얼음이 나타나는 곳도 있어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오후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겠고요. 너울성 파도도 높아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아침 기온 영하권 예상돼 공기가 차가워 옷차림 따뜻하게 챙겨주셔야겠고요. 모레부터는 기온이 다소 올라 평년 수준을 웃돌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내년 6.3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역별 주요 단체장 후보를 살펴보는 시간, 오늘은 예천 군수편입니다. 예천 군수 선거는 현재 김학동 군수의 삼선 수성에 맞선 새 인물들의 부상, 그리고 민주당의 후보 배출 여부가 판세를 가를 전망입니다. 특히 지난 대선에서 상대적으로 민주당 득표율이 높게 나타난 도청 신도시, 호명읍의 민심이 전체 선거 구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서현 기자입니다.
지난 2022년 지방선거에서 무투표로 당선된 김학동 현 예천군수. 민선 8기에서 스포츠와 교육 인프라 구축, 원도심 활성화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해오는 등 현역 프리미엄을 앞세워 삼선 고지를 밟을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국민의힘 공천 경쟁자로는 지역의 탄탄한 지지 기반을 갖추고 있고 행정통합과 도청 신도시 등 굵직한 현안을 다뤄온 4선의 도기욱 경북도의원이 꼽힙니다. 경상북도 기획조정실장과 부산시 행정부시장, 대통령 비서실 선임 행정관 등 요직을 두루 거친 안병윤 경북대 부총장도 주요 후보로 거론됩니다.
윤동춘 전 경북경찰청장과 석호진 전 LG디스플레이 노조위원장도 하마평에 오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아직 뚜렷한 인물은 없지만 조경섭 민주평통 예천군 협의회장이자 전 예천군의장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4선 예천군의원을 지낸 조 회장은 이번 대선 직후 민주당에 입당했습니다. 민주당이 예천 군수 후보를 낸 건 27년 전인 1998년 제2회 지방선거가 마지막이었을 정도로 예천군은 전통적으로 보수 강세 지역입니다. 다만 젊은 층 유입이 많은 도청 신도시가 자리한 호명읍이 정권 교체 이후 변화 가능성이 가장 주목되는 지역 가운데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호명읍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20대 대선에서 37%, 21대 대선에서는 38%의 득표율을 기록해 경북에서도 상대적으로 높은 지지를 보낸 지역입니다. 특히 신도시 정체 우려가 이어지는 가운데 여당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민주당 후보 출마 여부가 이번 선거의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서연입니다.
70세 이상 농어촌 버스 무료화를 시행 중인 영양군이 내년 1월 5일부터 모든 국민이 무료로 버스를 탈 수 있도록 전면 무료화를 시행합니다. 영양군의 주소를 둔 국민은 오늘부터 주소지 읍면사무소에서 무임 교통카드를 발급받아 무료로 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영양군은 한 달에 15차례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국민에게 이용 금액을 환급해주는 K패스 사업도 함께 시행할 예정입니다. 제주 4.3 당시 강경 진압에 앞장섰던 박진경 대령이 국가유공자로 지정되면서 4.3 유족과 4.3 단체들의 반발이 잇따랐는데요. 논란 하루 만에 권오을 국가보훈부 장관이 직접 제주를 찾아 4.3 유족들에게 공식 사과하고 후속 조치에 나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보도에 김항섭 기자입니다.
박진경 대령이 국가유공자로 지정됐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지역 사회에서 강한 반발이 잇따르자 제주를 찾은 권오을 국가보훈부 장관. 제주 4.3 평화공원을 참배한 뒤 이번 사태에 대해 고개를 숙이고 공식 사과했습니다.
국가보훈부 장관으로서 그 희생자 유족들의 정말 송구스럽다는 말씀과 제주도민들에게도 굉장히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치권 등에서 박진경 대령의 국가유공자 지정 결정을 취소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 제도에서 등록 취소는 어렵다며 후속 조치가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 절차를 검토를 다 했습니다. 검토를 했는데 그거는 입법을 통해서 우리 해결을 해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보훈부 장관이 이 언급을 하기에는 조심스럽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4.3 유족들은 국가유공자 지정 절차에 문제가 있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까지 다 검토한 다음에 훈장을 주고 그다음에 유공자로 지정을 하는데 추천을 해야지. 이건 단지 그런 절차도 상당히 미비했던 것 같고.
오영훈 제주도지사도 제도 보완을 통해 박진경 대령의 국가유공자 지정 취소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신속한 제도 보완을 통해서 저는 지정 취소가 돼야 한다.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도민과 유족의 마음을, 아픈 마음을 다시 보듬기는 어려울 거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박진경 대령의 국가유공자 지정 이후 논란이 잇따르자 국가보훈부 장관이 직접 나서 후속 조치가 있을 것이라고 밝히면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항섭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임기진 경북도의원은 경상북도가 부지사 등 고위공무원 관사의 전기료와 관리비 등을 세금으로 운영하는 것에 대해 도민 상식에 어긋난다고 질타했습니다. 앞서 행정안전부는 지난 2022년 단체장 관사 폐지를 권고했고 부단체장 등 공무원의 관사 운영비에 대해서도 사용자 부담 원칙을 명확히 했지만 경상북도는 관련 조례에 관사 전기와 수도, 전화요금 등 관리비 지출을 허용하는 조항을 여전히 두고 있습니다. 임 의원은 특정 직위에만 혜택을 주는 관행은 조직의 신뢰를 해친다며 관련 기준을 정비하고 필요하면 조례 개정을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5개 시도교육청과 함께 추진한 수산계고 공동실습선 해누리호가 취항함에 따라 경북의 수산계고 학생들도 선박 운행 전 과정을 실제 어선 환경에서 실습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총 3,206톤 규모의 해누리호 건조 사업은 해양수산부와 교육부, 시도교육청이 420억 원을 공동 부담해 진행됐고 경북교육청은 사업기획, 교육과정 연계 등 핵심 조정 역할을 맡았습니다. 도교육청은 이번 사업 공로를 인정받아 해양수산부 장관 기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인 지역방송 지원 예산을 기획재정부가 묻지마 삭감해 반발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대통령이 별도 보고를 지시하는 등 관심을 가지기 시작해 예산 부활의 신호탄이 될지 주목됩니다. 지역 MBC 공동취재단 김세정 기자입니다.
너무나 명백한 사실인데 역사적으로 또 그러하지만 이 과학기술을 존중하는 사회, 르완다 같은 이게 기억에 의하면 르완다 그러면 그 TV통제 상급기관이 지역 미디어 지원 사업이 있는데 이번에 뭐 예산을 국회에서 삭감을 했다고 여기저기서 내욕을 하던데 공약을 해놓고 왜 예산을 삭감했냐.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내년 업무계획 보고회. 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지역방송 지원 예산 삭감에 대한 반발을 의식한 듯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거 뭔 말이에요?
이에 이규현 대통령 홍보소통수석은
공기관들, 소속 산하기관, 유관기관들
수년 동안 사실 파행을 겪어왔습니다.
방송통신발전기금을 낸 적 없는 다른 부처 소속기관들의 오랜 시간 지원되던 편법
그래서 사실 산하기관들
이 늘어난 예산이 사실은 늘어난 것뿐만이 아니라.
출연을 바로잡는 과정이라고 답했습니다.
국악방송하고 아리랑 TV에 대한 방송을 방송발전기금에서 출연해 왔는데요. 그걸 요번에 문체부로 일반 예산으로 넘겼습니다. 이게 그냥 수십 년 동안 있었던 어떤 개혁 작업이었고,
문제는 예산을 확보해놓고도 정작 대통령 공약인 지역방송 지원 예산으로 전환하지 않은 데 있습니다. 국회 상임위는 그동안 편법 지출된 예산을 기금 취지에 맞게 당초 연 45억이던 지역방송 지원 예산을 207억까지 늘리는 예산안을 의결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조정 과정에서 기재부가 특별한 사유 없이 150억 넘게 삭감하고 유보금으로 돌린 겁니다.
방송발전기금에서 남는 돈이 152억입니다.
네.
그게 지역방송 쪽으로 가야 된다라는 게 지역방송계의 그 통장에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아, 원래 핑 운영을 하는 거다.
이 대통령은 별도 보고를 지시했습니다.
저 우편 온라인. 네. 나중에 별도로 한번 또 그 보고 나면 해주세요. 난 뭔 말인가 잘 모르겠어요.
대통령이 직접 나서 지역방송 예산 삭감 이유를 챙기면서 예산 복원에 대한 지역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세정입니다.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은 한국농공단지연합회와 AI 기반 식물공장형 스마트팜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농업기술원은 딸기 비타킹 등 신품종과 수직 재배 특허 기술, 생성형 AI 제어 기술을 접목해 농공단지 제조업을 농업, 제조 융합형 산업으로 전환하는 모델을 만들 계획입니다. 두 기관은 기술 검증과 표준화, 품종, 환경 실증 연구, 전문 인력 훈련 등 공동 연구를 추진하며 미래형 산업 전환 기반을 갖춘다는 목표입니다. TK 신공항 사업이 내년 예산에서 핵심 공사비가 빠지며 개항 일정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정부가 향후 5년간의 항공정책 기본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가덕도 신공항을 관문공항으로 육성하겠다는 방침도 포함됐지만 실제 관문 역할을 하기 위해선 해결해야 할 과제가 적지 않습니다. 이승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토부가 향후 5년의 항공산업 육성정책을 담은 제4차 항공정책 기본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계획은 가덕도 신공항을 관문공항으로 키우겠다는 방침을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동남권 여객과 물류허브의 전초기지로 삼겠다는 겁니다. 문제는 국토부의 이번 발표에도 가덕도 신공항이 관문공항으로 자리잡기 위해선 해결해야 할 과제가 적지 않다는 점입니다. 제대로 된 관문공항이 되기 위해선 최소 두 번의 활주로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줄곧 나왔지만 아직 추가 활주로 조성 계획은 발표된 게 없습니다. 또 거점항공사 유치 역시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번 기본계획엔 가덕도 신공항 외에도 대구 신공항 등 전국 8곳의 공항 조성 계획까지 담겨 있습니다. 사업 추진 동력이 떨어질 우려가 제기되는 이유입니다.
관문공항의 역할을 하려면 활주로 두 개 보는 기본적으로 돼야 됩니다. 어디에도 활주로가 하나짜리 관문공항은 없습니다. 거점항공사는 이게 선택이 아니라 필수.
국토부가 연내 사업자 입찰 공고를 내겠다며 절차에 속도를 내고는 있지만 토지 보상 문제 등 현안 갈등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만이 많지요. 요 집이 평당에 1,500이 났는데 요 뒤에 한 600, 700밖에 안 났어요.
신공항 개항이 늦어지며 국토부는 김해공항 주차 포화 문제 해결을 위해 2027년까지 주차장 870면을 증설한다 계획도 내놨습니다. MBC 뉴스 이수엽입니다.
중국발 공급 과잉에 국내 주요 제조업인 석유화학산업은 전례 없는 불황을 겪고 있는데요. 국내 최대 석유화학단지가 있는 전남 여수의 지역 경제도 이 충격을 고스란히 떠안았습니다. 일본의 석유화학산업도 20여 년 전 비슷한 위기를 겪었다고 하는데요. 최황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여수산단에서 16년을 협력업체 노동자로 일한 임모 씨. 지난 4월 다니던 기업의 공정 하나가 멈추면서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제 나이도 있고 애들은 지금 거의 커가고 한참 지금 돈 많이 들어갈 때인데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현철 씨처럼 어려움을 겪는 위기 노동자에게 지원금을 주는 사업, 4,580명을 지원하는 사업은 접수 반나절도 안 돼 정원을 초과했습니다. 임대 현수막만 나부끼는 여수산단 주변 상권, 고용 위기는 지역경제 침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TV 보니까 산단 어디 나왔더만. 다 연기가 안 나고 공장에 올 수도 없지 없더만. 그게 사람이 없으니까는 여기 우리 상권도 다 죽어가는 거지.
위기가 더 빨라지는 건 중국발 공급 과잉 때문입니다. 중국은 한국 석유화학 제품의 주요 수출 대상국이었지만 중국은 지난 10년간 석유화학 설비를 폭발적으로 늘려 자급률을 80%까지 끌어올렸습니다.
한국이 중국 이외에 다른 나라한테 수출을 해서 이렇게 또 중국의 대체 시장을 찾아야 되는데 또 그 대체 시장에서도 이제 중국과 경쟁을 할 수밖에 없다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글로벌 공급 과잉에 따른 위기는 20여 년 전 일본도 겪었습니다. 일본은 이 위기를 정부가 주도하는 구조 재편으로 극복했습니다. 그 중심엔 경제산업성과 20여 개의 기업협의체, 링그가 있습니다.
일본은 이 협의체를 통해 범용 제품 설비를 통합 관리하고 공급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エチレンのような汎用品においてはですね、企業は競争しません。で、その場合はですね、両社の設備、これは需要予測に応じて設備を削減してですね、で別会社を作って、対応します。
20여 년 전 뼈를 깎는 자구책으로 범용 제품 설비를 통폐합한 일본. 지금은 반도체 공정용 핵심 소재인 포토레지스트 분야에서 세계 시장의 90%를 차지하며 스페셜티 중심 구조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MBC 뉴스 최양지입니다.
경상북도의 올해 농촌개발 분야 평가에서 상주시와 예천군이, 농촌진흥사업 종합평가에서는 청송군 농업기술센터가 각각 대상을 받았습니다. 상주와 예천은 전국 최초 2회 연속 농촌협약 선정, 주민참여형 농촌공간계획, 빈집 거래 활성화 등 지역 활력 회복을 위한 사업들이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청송은 산불 직후 임대 농기계 긴급 지원, 영농지원단 운영, 재해 대응형 사과 스마트하우스 국비 70억 원 확보 등 위기 대응과 농업 혁신 노력이 인정됐습니다. 수능을 치른 고3 학생들은 졸업 전 짧은 휴식기를 보내며 진로 고민도 적지 않은데요. 학교에서는 학생들의 고민을 덜고 알찬 시간을 만들어주기 위해 다양한 수능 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북 외국어고등학교 수능 후 교실 현장을 조은세 MBC 청소년 기자가 전합니다.
이곳은 경북외국어고등학교 수능 이후 3학년 교실입니다. 오늘은 문제집이 아니라 색채 팔레트와 거울이 책상 위를 채우고 있습니다. 경북외고에서는 12월 한 달 동안 생성형 AI 강좌, 금오산 산책, 아이스링크, 볼링 체험, 독서, DIY 활동 등 다양한 수능 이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나를 표현하는 색, 퍼스널 컬러를 주제로 이미지 메이킹과 면접 스피치, 진로 컨설팅이 진행됐습니다.
그동안 옷 살 때 그냥 예뻐 보이는 색만 골랐는데 오늘 진단받아보니까 저한테 잘 맞는 색이 따로 있더라고요. 면접 볼 때는 이런 색을 활용하면 더 단정하고 밝아 보일 수 있다고 해서 앞으로 옷 고를 때도 좀 더 신경 쓰게 될 것 같아요.
학생들은 자신의 피부톤과 어울리는 색을 찾아보며 입시 면접이나 자기소개 영상 촬영 시 어떤 이미지로 보이고 싶은지 함께 고민했습니다.
원래 면접 준비할 때는 면접은 말만 준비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오늘 수업을 들어보니 표정이랑 자세, 옷 색깔까지 다 이미지에 포함된다는 게 인상 깊었습니다. 오늘 배운 대로 거울을 보면서 말투랑 표정도 다시 점검해 볼까 합니다.
이번 특강에서는 단순한 색 진단을 넘어서 학생 개개인의 진로 진학 방향과 연결되는 이미지 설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20대가 되면 이제 화장도 해야 되고 그리고 옷도 갖춰 입어야 되고 그리고 PPT를 발표하는 자리도 너무 많은데 그럴 때 내가 어떻게 보여지는지에 대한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게 잘 갖추어져 있으면 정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회를 잡을 일이 정말 많아요. 그런 기회를 잘 잡아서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경북외고 3학년 학생들은 이번 퍼스널 컬러 특강을 통해 점수 대신 나 자신을 들여다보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수능이 끝나도 경북외고 학생들의 꿈을 향한 도전은 계속됩니다. MBC 청소년 기자 조은세입니다.
내일까지 아침에는 다소 쌀쌀하겠습니다. 북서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의 영향으로 아침 기온 영하권 보이는 곳 많은데요. 현재 대구의 기온은 0.4도, 김천은 영하 6도, 안동은 영하 4도, 포항은 0.2도로 대부분 지역에서 어제보다 낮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최고 10도 안팎 예상돼 평년보다 높겠는데요. 다만 낮과 밤 기온차가 큰 가운데 찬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게 느껴지겠습니다. 오늘 새벽까지 울릉도와 독도에는 5mm 안팎의 비 또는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주말에 내린 비 또는 눈이 얼어 빙판길과 도로 살얼음이 나타나는 곳도 있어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동해안을 중심으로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오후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겠고요. 너울성 파도도 높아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중국 상하이 부근에서 제주도 남쪽 해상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맑다가 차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미세먼지는 보통에서 좋음 수준 예상되고요. 오늘 바다의 물결은 0.5m에서 최고 3.5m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0.4도, 구미는 영하 2도.